9회 3번 봅시다. <coughs> 일단은 문제 끊어 읽어야지. 요거 위의 점에서의 접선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걔가 또 다른 곡선 얘하고 접선이래. 그랬을 때 접점 구하고 A값 구하고 선분 AP의 길이 구하고 뭐 이런 내용이지. 일단은 끊어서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위의 점에서의 접선은 기울기가 뭐가 된다? 요거 미분한 거잖아. 2x잖아. x에 마이너스 2 들어갔으니까 4가 됐겠지. 이렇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접선을 만들자. Y 빼기 y가 지나는 점은 기울기에 x 빼기 x가 지나는 점. Y는 마이너스 4x에 마이너스 8 더하기 4니까 이렇게까지 됐을 거야. 얘가 얘한테 접한대. 이거야. 이제 위에 거는 버려. 얘가 얘에 접한다는 거야. 그럼 쟤 뭐야? 3차식이잖아. 이 3차식이 접한다. 이렇게 된다. 여기 접선이 y는 마이너스 4x 빼기 4 이렇게 된다. 이 말인 거라고. 됐지? 요거지. 접선이 나와 있네. 접점이 주어졌냐? 기울기는? 기울기는 알지. 마이너스 4라는 거. 그러면 이거 또 그때 기억이 날 거다. 그 개념 원리 풀었을 때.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4라고 생각하고 이 접점 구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할 거야. 성공할 것 같아? 실패할 것 같아? 실패할 거야 아마. 실패 다시 해볼게. 자, 어떻게? 요거 미분을 해. 미분을 딱 한 게 3x의 제곱 더하기 a잖아. 접점을 모르니까 t라고 둘게. T라고 두면 3t의 제곱 플러스 a가 마이너스 4 나온 거 너 구할 수 있냐? 모르는 게 두 개인데 못 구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시작해야 돼? 접점도 몰라. 기울기로 접근해도 힘들어. 어떻게 한다? 외부점처럼 뭐라고 해? 접점을 t, ft 이렇게 하는 거라고. 그 다음에 접선의 기울기는 3t의 제곱 플러스 a 이렇게 하는 거지. 내가 요걸로 접선을 막 만들 거야. 그게 얘랑 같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항등식처럼 풀어내서 조금 복잡했었던 거. 됐어요? 그래서 요걸로 접선을 만듭시다. Y 빼기 y가 지나는 점은 기울기에 x 빼기 x가 지나는 점. 얘를 잘 정리한 게 얘랑 똑같아야 돼. 됐어? 자, 그러면 y는 3t의 제곱 플러스 a의 x, 그 다음 마이너스 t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3t의 세제곱 마이너스 at. 그 다음 얘네들 넘어갈게. 넘어가게 되면 플러스 t의 세제곱 플러스 at 마이너스 2가 되잖아. 한 번만 더 정리할게. 3t의 제곱 플러스 a의 x 3차 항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그 다음에 요거 없어졌어. 안 그래도 보기 힘들었던 거 마이너스 이렇게 된 거지. 얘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쟤가 돼야 되는 거야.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4 이렇게 돼야 된다. 됐죠? 그러니까 그 개념 원리 문제랑 똑같아. 요거에서 t값 구하면 여기서 a값 나오겠지. 그럼 끝나는 거지. 됐죠? 그래서 요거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4래요. 이렇게 된 거죠. 마이너스 2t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2야. t의 세제곱이 1이야. t는 얼마? 1이었던 거야. t는 1이었던 거야. t는 1이었고 a 값도 구해봅시다. t 값이 1이었으니까 3 플러스 a가 기울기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 거야. 맞지? 그래서 3 플러스 a가 기울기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 거야. A 값은 얼마? 마이너스 7이었던 거야. A 값은 마이너스 7이었던 거라고. 됐지? 자, 이제 문제에서 뭐 구하래? 선분 AP의 길이를 구하래. 선분 AP의 길이를 구하래. A는 알잖아. 요 점이고. P가 뭐예요? 접점. 요거. 뭐 T값하고 A값 다 알잖아. 이거 이제 얘 쓰면 되는 거잖아. T값 1이니까 이거 다시 쓸게. 이게 P점이었으니까 T 대신에 1, 1의 세제곱. <clears throat> 다음에 AT 이거 곱하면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 뭐 이렇게 되는 거지. 1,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는 거지. 1, 마이너스 8하고 요거하고 떨어진 거리를 구하라. 그게 AP의 길이를 구하라. 루트 X좌표 차의 제곱. 여기서 저거 뺄게. 9. 여기서 저거 뺄게. 그럼 마이너스 10에 144. 루트 153 제곱수가 뭐가 있냐? 이거 9로 153. 9, 1은 9, 63, 7. 맞지? 3 루트 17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요거랑 요게 정답이었다. 됐어요? 됐나요? 요거였던 거고. 아, 지금 여기 있는 세 문제가 다 그래. 잠시만.